할렐루야. 우리 출애굽기 16장, 출애굽기 16장 13절부터 21절까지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출애굽기 16장 13절. 저녁에는 메추라기가 와서 진에 덮이고 아침에는 이슬이 진주에 있더니 그 이슬이 마른 후에 광야 지면에 작고 둥글며 서리 같은 것이 있는지라. 이스라엘 자손이 보고 그것이 무엇인지 알지 못하여 서로 이르되 이것이 무엇이냐 하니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이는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어 먹게 하신 양식이라. 여호와께서 이같이 명령하시기를 너희 각 사람은 먹을 만큼만 이것을 거둘지니 곧 너희 사람 수요대로 한 사람의 한 오멜씩 거두되 각 사람이 그의 장막에 있는 자들을 위하여 거둘지니라 하셨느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그같이 하였더니 그 거둔 것이 많기도 하고 적기도 하나 오멜로 되어 본즉 거둔 자도 남음이 없고 적게 거둔 자도 부족함이 없이 각 사람은 먹을 만큼만 거두었더라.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기를 아무든지 아침까지 그것을 남겨두지 말라 하였으나 그들이 모세에게 순종하지 아니하고 더러는 아침까지 두었더니 벌레가 생기고 냄새가 난지라. 모세가 그들에게 노하니라. 무리가 아침마다 각 사람은 먹을 만큼만 거두었고 햇빛이 뜨겁게 쬐면 그것이 쓰러졌더라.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들이 들고 나온 빵, 음식이 한계 부딪히고 또 먹을 것에 대한 위협을 느꼈을 때 하나님을 원망했다. 어제 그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거기에 대하여 하나님께서 응답하신 것이 메추라기와 만나인데요. 이 메추라기는 당시 그 지역을 통과하던 그 철새, 이동 철새들입니다. 다른 성경 구절에 보면 바다에서 하나님께서 그들을 몰아 비처럼 이스라엘 백성 위에 쏟으셨다. 그렇게 얘기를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어쨌든 저녁에는 메추라기가 와서 진에 덮이고 또 아침에 일어나 보면 진 주위에 이슬이 내렸는데 그 이슬이 마르고 난 다음에는 하얀 가시 같은 그런 씨 열매 같은 그런 것들이 자욱이 깔렸습니다. 그 씨 열매처럼 자욱이 깔린 그 하얀 것을 보고 이스라엘 사람들이 히브리 발음으로 만후 이렇게 했습니다. 만후, 그게 우리말로 이것이 무엇이냐 그런 뜻입니다. 이 만후라고 하는 게 만나로 표현됐습니다. 우리가 지금 알고 있는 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것이 무엇이냐, 만후, 네, 그것이 만나로 표현됐습니다. 만나라는 뜻은 이것이 무엇이냐라고 하는 뜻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것이 뭐냐라고 했을 때 그 뉘앙스가 어떤 뉘앙스냐면 에게 이게 뭐야 이런 겁니다. 에게 이게 뭐야. 그러니까 자기들은 이 떡반죽 그릇에 떡을 하던 그런 좋은 음식을 먹던 그런 사람들이고 그들의 애굽의 고기가마를 얘기했어요. 고기가마 속에는 소고기며 이런 것들이 있다면 그 애굽의 고기가마를 얘기했는데 저녁에는 메추라기 새떼가 떨어지고 아침에 일어나서 이슬이 맺히고 이슬이 마를 때쯤 되니까 아주 가시 같은 것들이 그 씨앗 같은 것들이 깔려 있는데 에고 이게 뭐야? 이렇게 하나님께서 주신 것에 대한 어떤 그 반가움이나 그게 아니라 자기들이 이때까지 먹었던 것, 이때 가졌던 것보다 이렇게 떨어지는 것처럼 보이니까 이게 뭐야? 이렇게 하는 만후. 그때 모세가 다가와서 한 말이 뭐냐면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어 먹게 하신 것이라. 새로운 양식입니다. 새로운 양식입니다. 이때까지 그들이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것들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그렇게 먹이시는 겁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혹 믿은 이후에 하나님의 은혜와 은사를 경험하지 못한 사람들이 은혜와 은사를 경험하면 전혀 새로운 차원의 어떤 것들을 경험합니다. 이 새로운 것들에 대한 적개심이 있는 사람이 있고요. 새로운 것에 대해서 호기심이 있는 사람이 있습니다. 우리 신앙에서 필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해주시는 새로운 것들에 대한 호기심, 기대감 이런 것들이 필요한데 어떤 사람들은 새로운 것이 들어오거나 새로운 것이 생기면은 거기에 대해서 적개감을 품습니다.
거기에 대해서 적의감을 품는 사람들의 모임 속에는요, 새로운 사람들이 끼지를 못해요. 일명 텃세. 저 어디서 굴러먹다 온 뼈다귀야. 그 다음에 자기들 전혀 경험해보지 못한 것이 벌어지면, 아, 우리 그런 거 안 했다고. 우리는 그렇게 안 했다고 해서 새로운 것에 대한 거부가 있습니다. 그러나 신앙은요, 날마다 새로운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채우시고 보태시는 은혜는 날마다 새로운 것이고 날마다 우리가 경험하지 못했던 것들에 관한 새로운 경험들을 우리에게 주시는 것이 신앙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매 순간마다 우리의 삶을 고백하고 우리의 이야기를 주께 아뢰므로써 주가 우리의 길을 어떻게 인도하시는가 하는 것은 그 주의 인도는 늘 신선하고 늘 새로운 것입니다. 사람들이 신앙생활은 고리타분한 거다. 똑같은 예배, 똑같은 뭐 이런 것들이 있다고 생각하는데 그것은 스스로 하나님 앞에 만후 이게 뭐야 이렇게 생각하는, 자기 별로 이렇게 묻는 의도가 비아냥거리는, 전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매일을 새롭게 하고 매일을 신선하게 하는데 나는 왜 그것이 매일 신선하게 받아지지 않고 매일 새롭게 받아지지 않을까요? 바로 이것은 우리들의 생활 속에 애굽에서의 고깃가마와 떡반죽 그릇을 늘 생각하고 그것이 더 좋다고 생각하고 있을 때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 안에 주시는 것들이 내게 은혜로 다가오지 않는 거예요. 그런데 모세는 말합니다. 하나님이 너에게 주시는 새로운 양식이다. 주께 주어서 먹게 하신 양식이다. 첫째 조건입니다. 먹을 만큼만 거둬라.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는요, 넘치지도 않고 모자르지도 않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복 주시되 물질의 복, 많은 돈 때문에 범죄하지 않게, 또 돈이 너무 없어서 가난해서 범죄하지 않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복은 우리가 신앙에서 이탈하지 않도록, 제가 어제도 말씀드렸습니다만 너희의 영이 잘됨 없이, 너희의 영혼이 잘됨 없이 범사가 잘되는 것은 저주입니다. 우리의 영혼이 잘됨이 없이 육신이 건강한 것은 저주입니다. 영혼이 잘되지 않는 상태에서 범사가 잘되는 것은 하나님을 영원히 떠나게 되는 거고요. 영혼이 잘됨이 없이 육신이 건강하면 그는 죄를 짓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 범사가 잘되는 것보다, 육신이 건강한 것보다 영혼이 잘되는 것이 더 중요한 거죠. 만나와 메추라기가 내렸을 때 하나님, 모세는 말하기를 너희들이 먹을 만큼만 거두어라.
그래서 실제로 그걸 거두어서 한 오멜씩 거두었다고. 각 사람마다 한 오멜씩. 한 오멜의 양이 어느 정도냐면 2.2리터. 그러니까 우리가 물 먹는 페트병이 1.5 내지 1.6리터라 하니까 그것보다 조금 더 큰 양이라고 보면 되죠. 각자 2.2리터의 양을 거두어라. 더 거두지도 말고 덜 거두지도 말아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는요, 넘치지도 않고 모자르지도 않습니다. 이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는 매일 경험하고 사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는 매일 그렇게 하나님의 은혜대로 사는 겁니다. 그런데 무슨 일이 벌어지느냐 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한 오멜 이상을 거둡니다. 한 오멜 이상 거둬요. 그런데 다음날 아침에 일어나니까 그 전부 다 냄새나고 부패해버립니다. 모세가 화를 내죠. 왜 그것을 모세는 말합니다. 그 아침까지 남겨두지 말아라. 그런데 그 사람들은 2.2리터를 걷어서 그날 다 먹으라는 거거든요. 이 맛이 꿀을 발라서 익힌 과자 같은 맛이라고 그랬어요. 어쨌든 대충 말하면 달짝지근한 맛이 나는 그런 빵, 과자 같은 것인데 아마 이슬처럼 내렸다 이슬이 마르면서 이렇게 생긴 거겠죠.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모세가 말하기를 그것을 내일 남겨두지 마라. 그날 다 먹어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는 철저한 일용할 양식을 얘기합니다. 주기도문에서도 일용할 양식이요. 내일 양식은 내일 주신다. 내일 양식은 내일 주신다. 내일 필요한 은혜는 내일 주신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오늘 하루, 이렇게 새벽으로 시작한 오늘 하루를 아낌없이 오늘 하루를 쓰세요. 오늘 하루 24시간을 아낌없이 쓰세요. 그리고 오늘 24시간 안에 주어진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주시는 물질, 하나님이 주시는 건강, 하나님이 주시는 기회, 이 모든 것들을 내일로 넘기지 말고 오늘 전부 다 쓰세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삶이 하루하루 하루 연결되는 것을 기뻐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원대한 계획을 세워놓고 미래를 이야기하는 것을 원치 않으세요. 미래는 주님의 영역입니다. 네가 계획을 세울지라도 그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하나님이다. 너는 지금 오늘 하루, 오늘 중에서도 지금 너에게 주어진 것을 모두 소화해내라는 뜻이거든요. 저는 지금 하나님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제가 가진 모든 것을 쏟아냅니다. 여러분 지금 말씀을 듣고 있습니다. 온 힘을 다 이 말씀을 듣습니다. 그리고 이 새벽 기도가 끝나고 여러분의 삶의 현장에 들어가면 이 기도 다음에 여러분이 만날 일들이 이것이 내 인생의 마지막인 줄 알고 그것을 전부 소진해내야 합니다.
여러분의 삶의 시간에서 만나는 모든 것들, 이것은 여러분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생명의 만나들입니다. 그러니까 다 소진해 내셔야 합니다. 내일로 넘기면 그것은 냄새난단 말입니다. 많이 거둔 사람, 그래서 냄새나는 사람 모세 화를 냅니다. 근데 왜 많이 거두었겠습니까? 불안합니다. 내일도 주실까? 정말 하나님께서 내일도 주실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기들의 생명을 이끌어가는 게 하나님이 아니고 만나와 메추라기로 생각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만나와 메추라기를 보냈는데 정작 만나와 메추라기를 받아든 사람들은 이것을 갖고 먹고 살아야겠거든요. 그러니까 그것을 모았습니다. 하나님 모으라고 한 것 이상으로 모았습니다. 두 가지 의심이 있는 겁니다. 내가 지금 당장 먹고 살 것은 하나님이 아니라 만나와 메추라기야. 그리고 내일 준다는 보장이 어디 있어? 내일 못 얻을 수도 있잖아. 그러니까 지금 모아놓자. 굉장히 상식적이고 합리적이고 일반적으로 옳은 생각입니다. 그러나 모세는 화를 냈습니다. 하나님을 믿지 아니하는 불신입니다. 우리의 삶을 유지하게 하는 것은요, 먹고 마시는 만나와 메추라기가 아닙니다. 그 만나와 메추라기를 보내시는 하나님입니다. 그 만나와 메추라기를 보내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루의 생명을 허락하셨습니다. 말씀하시기를 너희들은 참새보다 귀하니라. 내가 너희들에게 생명을 주었는데 이 생명을 유지할 음식을 주지 않겠느냐. 그런데 사람들은 음식을 더 기대합니다. 그리고 내일 어떻게 될지 모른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것을 더 많이 거두어 드리는 거죠. 오늘 본문은 이렇게 계속 기록합니다. 무리가 아침마다 각 사람이 먹을 만큼만 거두었고 햇볕이 뜨겁게 쬐면 그것이 쓰러졌도다. 쓰러졌다. 이 쓰러졌다는 말이 melted, 녹아버렸다는 뜻입니다. 그들이 더 뜨거운 낮이 되면 모아놓았던 것들이 그냥 녹아져 버렸다는 거죠. 우리는 이 만나와 메추라기의 이야기를 보면서요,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경험하는 많은 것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는 것들을 만후하는 세상의 것들과 비교해서 이게 뭐야 라고 하는 것 조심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전혀 세상에서는 보지 못했던 새로운 것들로 우리에게 채워주시는, 날마다 우리의 양식을 채우시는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좋은 것을 주시고 하나님 우리에게 꼭 맞는 것을 줍니다. 사람의 눈에는 그게 안 맞을 수 있어요.
그게 이상하게 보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에 적의감을 갖지 말고 호기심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또 이런 것을 베푸셨구나. 그럼 나는 어떻게 할까? 그것을 적용하며 어떻게 먹으며 어떻게 지낼 것인가를 그렇게 생각하는 삶의 지혜를 가져야 합니다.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어쩌면 주님은요, 일용할 양식 이외에 하나도 갖지 말라 그런 뜻이 아닙니다. 이 주기도문 속에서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라고 하는 이의 주의 가르침은요, 너희가 먹고 살 것은 하루치면 족하다. 내일 네가 살아있다는 보장이 없지 않느냐. 그런데 우리는 1000년, 2000년을 살, 100년을 살 인생처럼 저축하고 애쓰고 모아놓습니다. 쉽게 말해서 우리는 집에 하루 양식만 있지 않습니다. 여러분은 몇 달을 먹을 수 있는 양식을 준비할 수 있는 물질을 갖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우리는 여전히 신앙 고백합니다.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만나와 메추라기를 주옵시고. 그런데 여러분은 일용할 양식을 갖고 있으면서도 일용할 양식보다 더 많은 한 달의 양식, 두 달의 양식이 없다고 하나님을 원망하는 겁니다. 그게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한 오멜 이상을 거두어서 있어야 돼. 하나님도 중요하지만 물질이 있어야 돼. 내게 물질을 주신 하나님이 내 삶의 원이 아니, 원톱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물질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 모세가 진노하는 이유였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 향한 하나님의 진노가 그것일 수 있습니다. 오늘도 이 하루라고, 이 하루의 만나를 주신 하나님. 오늘 여러분이 하루라는 만나 속에서 여러분이 경험하게 될 사람, 물질, 경험, 기회, 이런 만나들 오늘 하루에 다 쓰시기를 바랍니다. 내일 또 새로운 것을 기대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매일의 은혜를 충족히 여기시고 내일 또 내게 주실 새로운 만나의 은혜를 기다리면서 하나님, 나로 하여금 주께서 주시는 것에 불평하지 않고 내가 가진 것이 내 생애를 인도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내게 주시는 하나님이 내 생애를 인도한, 그래서 내가 만나와 메추라기를 끌어모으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주시는 하나님을 더 가까이 하는, 진실로 복의 근원을 가까이 하는 지혜로운 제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기도하시고 오늘 하루에 만나의 삶을 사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